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나 길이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에 파사오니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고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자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들을 그보다 강한 자에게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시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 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한 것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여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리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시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삼십오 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로 간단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 어떤 배경에 지어졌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 시인이 악인들로부터 이유 없이 부당하게 공격을 받은 상황에 놓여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이와 같은 억울한 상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깨닫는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루소서. 다윗은 원수를 고발하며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기를 호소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방패와 창으로 무장한 군인으로 묘사하며 구원이 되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원수는 다윗의 힘으로는 도저히 대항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곧 사울 왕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승리를 위한 어떠한 방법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기를 지혜롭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 앞에 승리를 날마다 경험하는 비결은 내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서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뒤를 따라, 따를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는 그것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저희들이 그러한 싸움에 저희들이 나가게 되어진다면 저희들 또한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면은 아무 상처 없이 계속해서 전진하며 나갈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을 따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하게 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은 어, 다윗이 자기 생명을 찾는 원수들 수치와 낭패를 겪고 결국 멸망하게 되기를 요청하는 그러한 어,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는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악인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기를 바라는 의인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나의 개인적인 요청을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의로움을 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은 악인들로부터 지켜주실 것을 간구하는 다윗의 신앙의 고백 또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일 절에서 팔 절에 대한 어, 다윗의 어, 하나님을 향한 어, 고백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악인의 멸망을 구하던 그러한 다윗이 갑자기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립니다. 어, 그는 여전히 곤고하고 신음 중에 있습니다. 쫓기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며 의인들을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분임을 알고 있기에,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구원을 내다보며 기쁨을 이기지 못해 찬양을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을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의 눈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과 상관없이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다윗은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강한 자들과 약탈하는 자들로부터 구원하시는 유일한 음, 선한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선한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통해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그러나 어, 그러니 나의 강함과 부유함을 어, 자랑할 수 없고 나의 연약함을 위축되고 또 좌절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오직 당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에게 승리를 누릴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이곳에 있는 성도 여러분들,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요, 그 도움 받은 만큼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형제에게 부탁하면은 또 잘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으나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형제에게 부탁하면은 도울 수 있는 힘이 없다고 말하기가 보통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도와줄 수도 없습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겠죠. 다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온전히 도와줄 수 있습니다. 대가를 치르지 않더라도 저희들이 요구한 것보다도 더 풍성하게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도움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것을 형제들처럼 없어서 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지 않아서 주지 않은 것 뿐이지 하나님은 온전히 더 풍성하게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온전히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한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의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다윗은 악에 대해서 선으로 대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면이 다윗을 위대한 왕이 되게 하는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알지 못하는 질문을 받고 선을 의로 어, 고개해서 어, 또한 의도를 어, 선을 의, 어, 다른 것으로 고개해서 악으로 갚음을 받기도 합니다. 그들이 병들었을 때 금식하며 자신도 아파하고 어, 중보 기도합니다.
또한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친구와 형제들처럼 또한 어머니처럼 그 악한 사람을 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악을 선으로 이기라는 말씀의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볼 때에 다윗은 하나님에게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나라를 통일 이스라엘로 만들게 되었고, 또 그가 또 하나님에게 크게 사랑받아서 그의 왕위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라는 축복도 받기도 하였습니다. 어려운 주님의 말씀입니다. 저희들이 그것을 순종하기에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순종할 때에 저희들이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의 평강과 기쁨과 또 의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이것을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당장에 힘들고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훈련 과정을 잘 겪게 되어진다면 이것이 쉽, 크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쉬운 것으로 변화될 것이고, 그것으로 오는 그 상금은 대단히 큰 상금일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러한 은혜, 다윗에게 주었던 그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의하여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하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계속해서 이제 다윗은 악한 것을 선으로 갚으려고 애를 씁니다. 친구처럼 대하려고 했고요. 또 어머니처럼 대하려고 했고요. 그런데 그 악한 이들은 그것을 알아주지 못하고 도리어 또 그 악한 선을 또 악으로 갚는다는 것이죠. 어, 다윗이 넘어지는 것에 대해서 기뻐했고 또 그를 조롱하였고 또 이를 갈기하면서 갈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악을 선으로 갚고 했을 때에 또 그것을 또 악으로 또 되려 갚는, 받는 가운데서도 다윗은 여기서 굴하지 않고 끝까지 선을 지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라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시 위기 순간이 다윗에게 닥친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악인들의 행동을 관망하지 않으시고 개입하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자와 같이 잔인하게 포효하는 원수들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구해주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을 선으로 대하였으나 돌아오는 것은 다시 악이었지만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백성 앞에서 주께 감사와 찬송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복된 사랑의 은혜가, 사랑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까지 나가게 되어진다면 어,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화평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사울에게 쫓겨다녔습니다. 십이 년의 연연을 그러한 것을 어, 악을 선으로 갚으면서 쫓겨다녔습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될 때는 칼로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왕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왕위가 된 이후부터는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그 후손들에게까지 계속해서 지켜주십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악을 선으로 갚았기 때문에. 그 선이 또 악을 또 당했을 때에 또 그것을 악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계속해서 마음을 지키고 나갔을 때에 그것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본 신하들도 어느 누구도 다윗에게 반기를 들 수가 없습니다. 많은 나라가 새롭게 세워지면은 칼로 세워진 경우 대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칼로 무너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칼로 세운 그 악을 선으로 이긴 왕이었기 때문에 어떤 누구든지 그 다윗 왕에 대해서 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그 왕위가 든든히 후손들에게도 세워지는, 또 하나님에게도 은혜를 얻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고난이 없게 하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대적들에게 보응하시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것을 신뢰했기 때문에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우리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믿음으로 고난을 견뎌내며 그 가운데서 승리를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을 대적하지 못하고, 대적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또한 그들 또한 감동 주셔서 서로 사랑하게 해주는 은혜가, 그래서 평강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세상 대적으로부터 저희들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세상이 악할지라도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갚아 나아가는, 또 인내함으로 또 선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의 은혜가 저희들이 십 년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들이 나아가는 곳마다 화평을 이루는, 평강을 이루는 그러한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 하나님 아버지, 많은 음, 위험 요소들이 또한 많은 대적들이 저희들을 힘들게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이 교회를 흔드는 가운데 있습니다. 동성연애 합법화를 통해서 교회를 힘들게 하는 그러한 세상 권세들 하나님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차별금지법이 아버지 통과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막아주셔서 더 이상은 그러한 악한 어, 계교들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동성애 합법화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과 이 나라가 함께 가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악한 세력들 하나님 다 흩어주시옵시고 더 이상 힘쓰지 못하게 해주시옵시고, 또한 그 악한 세력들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 이 한반도 땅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러한 의와 하나님 평강이 가득한 나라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간구합니다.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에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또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시고, 보게 해 주시옵시고, 듣게 해 주시옵시고, 또 먹는 약들이 또한 치료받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 순조롭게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진행되어져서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온전히 치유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심령 가운데에 힘든 심령이 있습니까? 하나님 어루만져 주십시오. 그 심령 하나님 위로해 주십시오. 특별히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그 마음 가운데에 온전히 받아들여서 그 마음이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담대함을 갖게 해 주십시오. 위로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제 연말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이 연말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훈훈한 사랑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평강이 저희들이 직장 가운데에, 가정 가운데에 가득하게 해 주시옵시고, 감사의 고백들이 곳곳에 있는 그러한 축복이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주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만나야 될 사람 만나게 해주셔서 또 그들 또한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만남의 축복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지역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영적으로 깨끗한 지역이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많은 영혼들이 우리 효성교회에 나와서 구원받는 역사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어린 영혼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어린 영혼들 어릴 때부터 우리 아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품 안에서 성장해가는 자라나는 어린 영혼들, 축복받는 영혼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걸 의탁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